예수 온 맘 다해 사랑해요. 나의 예수 온 맘 다해 경배해요. 예수님께 온 맘 다해 순복해요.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나아가며 순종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신명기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은 모든 사람의 하나님, 또 모든 세대에 주신 언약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 보니까 오늘 너희 모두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계시는 곳에 있다. 너희 지도자들과 우두머리들과 너희 장로들과 관리들과 다 온 이스라엘 사람들과 너희 자식들과 너희 아내들과 너희 진영 안에 살면서 나무를 베고 너희 물을 길러오는 이방 사람들이다. 첫 번째 중에 하나님 계시는 곳에 있다. 참 중요하죠. 하나님과 함께 있다. 어, 그런데 십이 절에 보니까 이 모두가 내 여호와 하나님 언약에 참여하며 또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너와 맺는 맹세에 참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 구약에 특별히 우리 모세오경의 핵심이 뭐냐? 바로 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삼 절 시작. 내가 네게 맹세하셨던 대로 네 조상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그분께서 오늘 너를 세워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분은 네 하나님이 되시려는 것이다. 내 하나님이 된다. 그분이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 너희 하나님, 내 하나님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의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신다. 십사 절 시작. 내가 이 언약을 맹세로 너희와 세우되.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 그러니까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우리가 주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는 것이고, 이것이 언약이다 하는 거예요. 십오 절 시작. 오늘 우리와 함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오늘 여기 있지 않은 사람들과도 맺으시는 것이다. 우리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들뿐 아니라 뭐예요? 여기 있지 않은 사람들과도 맺으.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 이 언약, 약속을 모든 사람과 맺기를 원하십니다. 너희는 어떻게 애굽에서 살았는지, 어떻게 고난을 이겼는지 알고 있을 것이다. 십칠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들 가운데서 가증스러운 형상들과 나무와 돌과 은과 금으로 만든 우상들을 보았으니. 이방 민족들의 특징이 뭐예요? 나무와 돌과 은과 금으로 어떤 형상들. 하나님 볼 때 얼마나 어리석겠어요. 아무것도 아닌 그냥 물체. 나무, 뭐 돌, 은과 금, 뭐 동물들, 뭐 물고기, 뭐 새, 뭐 별거 다 섬기잖아요. 십팔 절 중요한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는 명심해 남자나 여자나 일족이나 지파나 오늘 너희 가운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마음이 떠나 다른 민족들이 섬기는 신들에게로 가서 경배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 독초와 쑥을 만들어내는 뿌리가 있어서는 안 된다. 우리 가운데 마음이 떠나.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마음이 떠나. 다른 민족들이 섬기는 신들에게 경배하지 말아라. 우상숭배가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떠나가는 거예요. 어, 저 어제 어떤 목사님 설교를 들어보니까 이 초창기에 어, 코로나가 닥쳤을 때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코로나 포비아 그래가지고 코로나 공포가 가득했다는 거예요. 공포. 무섭고 두렵고 그래가지고 뭐 밖에 나가면 안 되고 뭐 이 코로나 포비아로 인한 그 두려움이 온 땅을 덮었어요. 이게 이제 한, 한 달, 두 달, 이월 초부터니까 지금 이, 삼, 사, 오, 육, 좀 오 개월째 접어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 이, 삼 개월이 지나니까 이제 코로나 블루 이래가지고 뭐냐면 코로나로 인한 우울증.
집에만 갇혀있고 또 뭐 어디 사람들 만나는 모임들이 없고 뭐 모임 가기가 두렵고 또 학교도 가지 않고 뭐 활동이 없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우울해진다는 거예요. 또 다른 문제들이 이제 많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에서 결국은 우울증. 어, 오늘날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어? 뭐 개인뿐만 아니라 가정, 가정을 넘어서 이제 사회 전체가 공포에서 이제 우울증으로 이제 뭐 또 다른 계속 전염병으로 인한 다른 결과들이 막 만나요. 이제 나중에는 이게 이제 우울증이 나중에 어떤 분노로 막 싸움으로 갈 수도 있어요. 사람이 이제 포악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떠나면 다른 신들에게 경배하고 다른 것에 숭배하게 된다 이거예요. 우리가 자칫하다가 전염병을 조심하겠다는 생각으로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떠나면 엉뚱한 결과가 만들어진다. 학생들은 막 게임에 빠지게 되고 중년들은 막 우울해지고 또 노인들은 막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막 사로잡혀 있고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떠나는 이게 문제가 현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예요? 과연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떠나 있지 않는가, 이것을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떠난 사람들이 음? 참 황당하죠. 십구 절 보세요. 십구 절 시작. 그런 사람은 이런 저주의 말을 듣고도 스스로를 축복하며 내가 내 마음의 상상대로 내 죄악을 물같이 마실지라도 내게 평안이 있을 것이다. 죄악을 막 물같이 마시면서 뭐라 그래요? 평안이 있을 거야. 막 슬퍼 마시면서 어? 죄악 가운데 있으면서 야, 평안할 거다, 평안할 거야. 스스로를 뭐 한대요? 막 축복한대.
완전 잘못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이십 절 시작. 여호와께서는 결코 그를 용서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분의 진노와 그분의 질투가 그 사람을 향해 불타올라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들이 그에게 떨어질 것이고 여호와께서는 그 이름을 하늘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뭐예요? 결국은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자들을 향해서 심판하는 것이다. 저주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을 향해서 어떻게 해요? 심판과 진노하신 분이시다. 이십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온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그를 뽑아내어 이 율법책에 기록된 언약의 모든 저주들에 따라 그에게 재앙을 내리실 거예요. 재앙을 내리. 지금 그 어제 뉴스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중국에 이제 코로나 끝났는데요. 큰 성들이요. 폭우가 와가지고 얼마나 폭우가 많이 왔는지 차가 막 떠내려가요. 야, 아마 대한민국도 난리 날 거예요. 우리 뭐 중국이니까 남의 일같이 보지만요. 동네 차들이 막 다 떠내려가고요. 비가 얼마나 많이 왔는지 일주일 내내 비가 와가지고 집이 그냥 무너져 버려요. 야, 나 영상 보고 이게 참. 그 사람들이 뭐라 하는지 아세요? 몇 달 동안 코로나 때문에 고생했는데 이제는 비가 와가지고 뭐 몇십만이 다 이재민이 됐어요. 수십만. 뭐 중국 인구가 워낙 많죠. 막 집이 무너지고요. 차가 막 수, 수십 대 차가 떠내려가고요. 막 집안에 뱀이 돌아다니고, 어, 우리 옛날 뭐 저것처럼 태풍처럼 뭐야 그, 그 보트 보트 타고 다니고 고무 튜브 튜브 타고 다니고. 그 사람들이 야, 코로나가 끝나갔는데 전염병이 끝났는데 왜 또 폭우가 와가지고 이게 무슨 재앙이냐. 지금 뉴스에 뭐 북한에서 뭐 지금 이제 어? 남한이 이제는 적화 이제 뭐 대남이 아니라 뭐 대적이다 뭐. 이제 그 전문가들이 뭐라 그러냐면은 우리가 뭐 그 풍선 띄운 것 때문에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지금 북한이 지금 미국이 지금 제재하고 있죠. 우리나라는 뭐 말로는 뭐 뭐야 개성 개성 공단 그리고 뭐 금강산 관광호 뭐 철도 뭐 말은 많이 하는데 실제로는 미국 눈치 보느라고 뭐 못하고 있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고 또 지금 국경이 차단돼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도 그 대북 뭐 이런 탈북자들 방송 같은 거 보면요, 그 쌀값이 코로나 전에 뭐 예를 들면은 이천 원이었던 게 지금 오천 원이래요. 그 나라, 그, 그 나라 돈으로 예를 들면 뭐 쌀 몇 킬로에 이천 원인 게 오천 원이 돼요. 그러니까 물가가 두 배 이상으로 되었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북한의 경제가 지금 뭐 물가가 두 배가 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쌀 한 포대에 오만 원 했던 게 십만 원, 십오만 원 돼봐요. 다른 것도 뭐 다 뭐 쌀값만 뛰었겠어요? 이 국경이 차단돼 버리니까 왕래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중국으로부터 이렇게 모든 게, 그래서 지금 경제난이 심각하다 그 얘기를 들었는데, 이번에 이제 막 한쪽으로 이게 뭔가 지금 막 남, 막 우리 남한을 막 이렇게 위협하는 게 뭐냐면 지금 자기들 힘들다는 거고, 또 하나는 지금 그만큼 북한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막 지금 어 대남적 그 적으로 막 이렇게 공격을 해야 내부적으로 단합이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상황이 안 좋다는 겁니다. 상황이 좋지 않다. 음. 여호와께서 지파들 가운데 그를 뽑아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들을 그에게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것들을 보면서 음, 결국은 참 인간이 약하다, 연약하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나 세상을 심판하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말씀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다. 성경 말씀에는 축복만 있는 게 아니라 뭐도 있어요? 저주도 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모든 이들에게 저주가 임한다. 오늘 우리가 이 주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페이지를 뒤에 잠깐 넘기시면 밑에 하단부의 본문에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완악하여 회개하지 않으면서 평안만을 구하는 자를 방관하지 않으신다. 성도는 죄의 독초가 자라지 않는지 항상 말씀 앞에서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또 보시면 중요한 것들을 제가 볼게요. 하나님이 세우신 언약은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다. 출애굽 일 세대라면 가나안 이 세대. 하나님의 약속이 인종, 신분, 성별, 지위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언약의 대상으로 삼으신다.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 우리가 지금 막 세상에 막 지금 모든 게 지금 혼돈스럽고 어지러운 이 세상 가운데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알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공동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것을 보게 된다. 오늘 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책임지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지금 어렵고 막 혼란의 때에는요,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 가야 돼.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따르면, 밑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독초와 쑥을 만들어내는 뿌리가 자라. 우상 숭배가 막. 하나님은 그들에게 분노와 질투의 저주를 쏟아부으신다. 결국은 구약의 모든 말씀들은 나는 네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우리가 고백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하나님을 왕으로, 하나님 나의 하나님으로, 하나님 모든 것이 되어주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믿음으로 순종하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